보통 패기님 얼마나 치십니까?
팽이님 천오백억 치시죠?
천오백억이요?
아, 네.
진짜로요?
천팔백억 치지 백인님.
아, 그건, 그건 진짜 모자운 좋을 때, 모자운 좋을 때.
네.
천칠백오십억 정도?
아, 여러분들 이거 기록 봅니다. 망아. 템 공개 여쭤보니까 가능하다고 하셔서 템 공개도 하겠습니다. 자, 위대한 피에르가 발려있는 파프 무기고요. 자, 마법 공격력 두 줄. 와, 대박. 비숍은 되게 마공이 낮아가지고 기본 옵션이, 예, 마공도 굉장히 좋아요. 이게 두 줄이나 붙었네요. 그리고 잠재도 완전, 예, 싹 다 극옵이고요. 그 다음에 위대한 피에르 최대 데미지가 붙어있고요. 그 다음에 위핑 최대 데미지 붙은 보조무기입니다. 예, 육 점 팔 점 육 퍼, 팔 점 육 퍼고, 그 다음에 어깨 위핑 최대 붙은, 네, 마뎀 어깨, 그 다음에 벨트 위대한 시그너스 최댐이고요. 삼십일 점, 삼십이 점 이 퍼, 그 다음에 위대한 시그너스 최댐 붙은 망토고요. 네, 뭐 요 정도 보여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카오스 영생의 돌을 갖고 계시고 지옥의 불꽃, 이렇게 해서 총 삼 셋을 유지하고 계시고, 다른 것도 다 엄청 높네요, 강화가. 네, 삼 셋 적용돼서 보공 사 퍼까지 가져오고 있습니다. 음, 아주 좋아요.
리프 주세요. 이거 백 퍼센트 막 잔망고님인데.
네, 접니다. 아, 저 마이크를 좀 끄도록 할까요?
아니, 괜찮아요.
아니, 피해야 돼.
괜찮으세요?
저희 그 익숙해서 캄 해가지고.
네. 아, 그래요? 저랑, 저랑 비슷한 분이 계십니까?
핸드폰으로 따다다다다다.
아, <laughs> 죄송합니다. 키보드로 해가지고 제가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쓸게요.
너무 낯설어요. 이 공격하는 게 너무 달, 달라가지고 제가 뭐 놓치고 있는 부분은 없죠.
그냥 평소에도 이렇게 써야 돼.
예. 일단 벤저는 키고 때리고 있는데
평소.
맥댐이 그냥 박히는 거 아닙니까 이거? 천사백오십이만이신데
아, 그리고 이제 정신이 달리고 아까 있더라.
분열.
분열.
열,
저도?
열, 모일게요.
그때는
모일게요. 모일게요.
근데 굉장히, 어, 잘 살고, 어,
알아서 하자. 어그로, 어그로
좋은 것 같은데요, 저는.
오, 눈뽕.
편하다 그래야 되나? 네, 지금 딜 컷이고요. 아주 파티가 빠방해가지고
아메이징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나도 바로 죽을게 너한테.
잡을게요.
갑니다. 오케이, 잡았고요.
아, 아, 소도
조각 먹어주고. 와, 천, 천백억?
와. 오케이, 마무리. 어, 나도 마무리 이겼다.
일 위가 스팀님이시고, 예, 이렇게
아, 딜 싫어하더라. 댕공댕공.
천백억 어, 예, 넣었네요.
이게 안 들려. 왜? 모자원이 안 좋았네요. 우리.
이어서 바로 가는 거 맞죠?
네,
네네,
네.
맞아요.
맞습니다.
보통 패기님 얼마나 치십니까?
팽이님 천오백억 치시죠?
천오백억이요?
아, 네.
진짜로요?
천팔백억 치지, 백인님.
아, 그, 그 진짜 모자원 좋을 때, 모자원 좋을 때.
네.
천칠백오십억 정도?
아, 여러분들 이거 기록 봅니다. 저 메린이로 착각하신 것 같은데, 어, 최고 기록이 어디 있더라?
아, 근데 천오백, 천오백억 정도 치세요.
네. 와, 그러네?
네.
와, 어떻게 치죠, 이거를? 어, 디피엠 한 백오십삼? 이 정도 나오네요.
여러분, <laughs> 자기, 망고님,
아, 이거이가 없네.
네.
장난쳐도 되나요?
어떤 거요?
별명 장난쳐도 돼요?
아, 네네, 물론이죠.
그, 리저 안 써주셔야 돼요.
리저요? 네.
네, 쓰시면 안 돼요.
일단 해도 하나 드릴게요, 한번.
링크 주세요.
뭐야? 뭔데, 이거? 보이세요, 여기? 아, 제접 한번 해야겠는데?
어, 왼쪽에. 아, 아이, 아,
중앙이다.
아, 가운데서. 깔았어요. 깔았어요.
어, 어, 어.
중앙 벨링.
이래서 밸런스가 나는 겁니다.
누님 어디?
네, 맥대는 계속 잘 바뀌고.
아, 시간에서 진짜 다시 오고. 그러니까 저도. 아, 꼴이다.
오케이, 클리어 됐습니다. 지금은 팔백억?
불안하네.
메디, 메디 드렸어요. 깔았어요. 링크 주세요.
루노.
아, 예. 너 클래스. 리브 좀요.
텔, 텔, 텔 써야죠.
어어.
리프가 아까 아니,
텔 안 주시네요.
죄송합니다.
아, 이거
이거 저 미션 받으신 거 아니야?
<laughs>
텔 안 주시는 거야, 이거?
아니, 제, 아, 끝나고 왔는데, 끝나고 왔는데, 끝나고 왔는데, 라 클래스!
엔전.
아, 나 하지 말아야지.
이렇게 끝났고요.
안 풀었어요.
음. 와, 근데 진짜 넣기가 힘들구나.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왔다리 갔다리 해야 되고 막.
반반, 반반 투한 지금. 저 멀리에다 해놔.
깔았어요.
아, 이렇게 버프 빠지고 노멀 피버 하니까는 딜이 왜 이렇게 많이 안 박히네요. 백댐이 안 박혀요, 지금.
사이로 떠나지 맙시다. 어, 별로. 이 번, 삼 번 사이?
나 들어가고. 바로 앞에.
아, 하나 생각. 아, 나이스. 뭐, 시계배 아직도 있어? 뭐야? 시계 까인다. 아니, 까이는데, 진짜.
아, 다들 세셔가지고, 예.
고생 많으셨어요.
그냥 전 파티를 제가 잘 못해도, 어, 쉽게 쉽게 했네요.
예. 아, 방송에
아, 그래요?
아, 이제 방송을 봐야겠다.
아유, 감사드립니다. <laughs> 아, 제가 뭐 한 게 없어가지고, 오늘.
아까 그 죽이실 뻔했는데 진짜?
<laughs> 아까 다, 예, 힐로 다 보내드리려다가, 예, 살짝 참았습니다.
아,
예.
인정해드려야죠.
<laughs> 고생 다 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